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수냉 PC 한 대를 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이번 시스템 금액 같은 경우는요, 오백만 원 중반 조금 안 되는 금액대로 구성된 어마어마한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메인보드가 있으실 거예요. 자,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끝판왕 메인보드라고 설명을 해도 좋은데, 일단 이 메인보드의 모델명 같은 경우는 기가바이트 Z 삼구공 aorus XTREME 워터포스라는 모델인데요. 이 메인보드 가격이 아마 백만 원이 넘을 거예요. 저도 지금 가격이 안 떠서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백만 원이 넘을 겁니다. 지금 이 메인보드의 워터블럭 전면 full cover water block 자체가요, CPU, MOSFET, 그리고 choke, capacitor, 엠 닷 투, 그리고 칩셋부 방열판까지 모두 냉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된 메인보드인데요. 오늘 전체 시스템의 사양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씨피유는 구천칠백 케이 IHS 튜닝과 오 점 영 기가헤르츠의 overclock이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RTX 이공팔공 Ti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지스킬 TRIDENT ROYAL RGB 메모리 팔 기가 총 네 개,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용량이고요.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메모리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메모리 역시 엑스엠피로 세팅이 되었고요. SSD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구칠공 PRO M 닷 투 일 테라바이트의 엔브이엠이 SSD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하드디스크도 시게이트 일 테라바이트의 하드디스크가 추가 구성이 되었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시소닉 PRIME Ultra Gold 천 와트의 power supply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라디에이터는 삼백육십, 이백사십 총 두 개의 라디에이터 그리고 엘엘 일이공 팬이 총 여섯 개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모멘사의 이백 밀리미터 펌프와 비츠파워 인디게이터, EK RTX 이공팔공 Ti 워터블럭, 그리고 써멀테이크 온도센서, 이렇게 수냉 파츠들이 적용이 되었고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커세어사의 옵시디언 오백디 알지비 에스이라는 케이스까지 이렇게 구성된 시스템입니다. 정말 게이밍에 최적화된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시스템 의뢰주신 고객님한테 동관으로 하면 어떻겠냐라고 여쭤보았는데, 동관으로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비용이 들기 때문에 아크릴 배관으로 시스템을 제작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크릴 배관으로 완성된 시스템이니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한 가지 추천을 드리면 구천칠백 케이나 구천구백 케이 정말 온도 낮고 효율적인 수냉 시스템을 구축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IHS 튜닝 하시고요. 그리고 동관으로 시스템 구성하시는 걸 권장해 드려요. 아무래도 동관 자체가 냉각 효율이 더 좋기 때문에 일반 아크릴로 했을 때랑 온도 차이가 좀 나는 편입니다. 유온 자체도 차이가 좀 나는 편이고요. 그래서 정말 극강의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동관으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컴퓨터 문의 같은 경우는 옆에 띄워드리는 양컴 홈페이지 주소, 전화번호, 카톡, 매장 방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상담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스템 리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